많은 사람을 태울 수 있는 대형 SUV를 찾고 계신가요? 최대 9명까지 탑승 가능하지만 미니밴은 너무 평범하다고 느껴지나요? 그렇다면 끝까지 시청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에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풀사이즈 3열 SUV를 소개합니다. 2025 닛산 아르마다, 닛산 알마다. 2025년 형 닛산 아르마다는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많은 변화가 생겼지만 현재 보여드리는 순위는 아직 구형 2024 모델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곧 2025 모델에 대한 전체 평가가 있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알아야 할 핵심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엔진입니다. 닛산은 오랫동안 사용되던 5.6 LV8 엔진을 드디어 단종했습니다. 대신 트윈 터보 3.5 LV6 엔진이 들어왔는데 제원상으로는 더 강력합니다. 525마력과 토크를 발휘하며 기존 400마력과 보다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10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이전 7단 변속기를 대체했습니다. 이 조합은 이론적으로 성능과 연비 향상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실제 도로에서는 예상과 다를 수 있습니다. 인피니티 QX80 테스트 결과를 보면 새 아르마다는 체감 속도가 더 빠르지 않고 오히려 약간 느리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8,500파운드의 견인 능력은 여전히 강력하며 실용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구매자에게 큰 장점입니다. 외관과 실내는 모두 현대적으로 업데이트되어 2025 아르마다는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새로운 오프로드 전용 프로 4 엑스트림도 추가되어 처음부터 험로 주행을 즐기고 싶은 사람에게 적합합니다. 아르마다의 장점 중 하나는 강력한 엔진과 기본 사양에도 불구하고 동급 SUV 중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한다는 점입니다. 2025 닛산 아르마다, 닛산 알마다. 2025년 형 닛산 아르마다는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많은 변화가 생겼지만 현재 보여드리는 순위는 아직 구형 2024 모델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곧 2025 모델에 대한 전체 평가가 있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알아야 할 핵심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엔진입니다. 닛산은 오랫동안 사용되던 5.6 LV8 엔진을 드디어 단종했습니다. 대신 트윈 터보 3.5 LV6 엔진이 들어왔는데 제원상으로는 더 강력합니다. 525마력과 토크를 발휘하며 기존 400마력과 보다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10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이전 7단 변속기를 대체했습니다. 이 조합은 이론적으로 성능과 연비 향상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실제 도로에서는 예상과 다를 수 있습니다. 인피니티 QX80 테스트 결과를 보면 새 아르마다는 체감 속도가 더 빠르지 않고 오히려 약간 느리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8,500파운드의 견인 능력은 여전히 강력하며 실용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구매자에게 큰 장점입니다. 외관과 실내는 모두 현대적으로 업데이트되어 2025 아르마다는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새로운 오프로드 전용 프로 4 엑스트림도 추가되어 처음부터 험로 주행을 즐기고 싶은 사람에게 적합합니다. 아르마다의 장점 중 하나는 강력한 엔진과 기본 사양에도 불구하고 동급 SUV 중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한다는 점입니다. 2025 닛산 아르마다, 닛산 알마다. 2025년 형 닛산 아르마다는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많은 변화가 생겼지만 현재 보여드리는 순위는 아직 구형 2024 모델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곧 2025 모델에 대한 전체 평가가 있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알아야 할 핵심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엔진입니다. 닛산은 오랫동안 사용되던 5.6L V8 엔진을 드디어 단종했습니다. 대신 트윈 터보 3.5L V6 엔진이 들어왔는데 제원상으로는 더 강력합니다. 525마력과 토크를 발휘하며 기존 400마력과 보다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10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이전 7단 변속기를 대체했습니다. 이 조합은 이론적으로 성능과 연비 향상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실제 도로에서는 예상과 다를 수 있습니다. 인피니티 QX80 테스트 결과를 보면 새 아르마다는 체감 속도가 더 빠르지 않고 오히려 약간 느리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8,500파운드의 견인 능력은 여전히 강력하며 실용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구매자에게 큰 장점입니다. 외관과 실내는 모두 현대적으로 업데이트되어 2025 아르마다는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새로운 오프로드 전용 프로 4 엑스트림도 추가되어 처음부터 험로 주행을 즐기고 싶은 사람에게 적합합니다. 아르마다의 장점 중 하나는 강력한 엔진과 기본 사양에도 불구하고 동급 SUV 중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한다는 점입니다. 2025 포드 익스페디션, 포드 익스페디션. 포드의 풀사이즈 플래그십 SUV인 익스페디션은 2025년 완전 개편되어 업데이트된 타호 서브어번과 직접 경쟁합니다. 실내외 디자인이 새로워졌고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현대적 실내를 완성합니다. 익스페디션과 익스페디션 맥스는 프레임과 powertrain을 유지하지만 독립 리어 서스펜션 등 포드의 기술력이 승차감, 핸들링, 실내 공간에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모든 익스페디션에는 트윈 터보 V6가 탑재되어 강력하면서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블루 크루즈 핸즈프리 운전 시스템과 오프로드용 트레머 trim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2025 GMC 유콘 및 유콘 XL, GMC 유콘 &유콘 XL. 쉐보레 타호와 서브어번처럼 유콘과 유콘 XL은 2025년형으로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전체 디자인 변경은 없으며 2021년에 이미 독립 리어 서스펜션으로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주로 세부 다듬기에 초점을 맞춥니다. 유콘은 쉐보레와 캐딜락 사이를 잇는 SUV로 새로운 데날리 얼티메이트 trim이 추가되어 더욱 고급스럽고 높은 가격대를 형성합니다. 실내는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고급 마감으로 개선되었으며 독립 서스펜션으로 승차감도 향상되었습니다. 엔진은 V8을 유지하며 355마력 5, 3L 또는 420마력 6.2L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효율성을 원하면 개선된 3L 터보 디젤 인라인 6도 제공됩니다. 유콘은 더욱 날카롭고 고급스러워졌습니다. 2025 지프 와고니어, 집 왜거니어 풀사이즈 SUV 위 최신 강자, 지프 와고니어와 와고니어 L을 소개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와고니어 L은 일반 와고니어의 그랜드 버전처럼 기본은 같지만 더 고급스럽고 다양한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표준 와고니어는 타호와 경쟁하고 와고니어 L은 서브어번과 맞섭니다. 두 모델 모두 420마력 트윈 터보 인라인 6 엔진을 탑재해 미국식 대형 SUV보다 독일 럭셔리 차량 느낌에 가깝습니다. 실내 공간은 동급 최고 수준이며 깔끔하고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편안하고 조용합니다. 스타일, 공간, 성능, 편안함을 모두 갖춘 와고니어 라인업은 2025 풀사이즈 SUV 순위에서 단연 최고 자리를 차지합니다.